본질의 삶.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서는 육신이 전부입니다. 그렇기에 육신을 위해 열심을 다하고 육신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육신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쳐 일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육신적인 삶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본질이 육이 아닌 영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영으로 살아가야 영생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육은 결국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육을 위한 삶은 죽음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영은 생명으로 나아가는 삶이기에 영을 위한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육신의 삶은 잠깐 머물다가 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삶은 땅 따먹기 게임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쉬우실 것입니다. 아이들이 모여서 게임에 몰두합니다. 내 땅도 아닌 학교 마당에서 돌로 땅을 차지하겠다고 우기고 싸우고 연합하기도 하고 화도 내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해가 뉘엿뉘엿 서산해지게 되면 어머니가 부릅니다. 누구누구야 밥 먹어라. 이 소리가 들리면 하던 것을 모두 던져두고 달려갑니다. 미련 없이 내팽개치고 집으로 갑니다. 무엇 때문에 친구들과 싸웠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엄마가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학교 숙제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자신의 신분을 기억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하늘나라로 가야 합니다. 우리의 본질의 삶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본질의 삶은 영적인 삶입니다. 아멘.